알죠. 제가 놀부에서 폐점 전문이었어요. <laughs> 폐점 하는데 가맹점주들 찾아가서 1시간 동안 고개 숙이고 같이 울고, 예, 그 고민을 다 들어줬어요. 그분들이 여기 오면 다시 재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의 창업주들은 자꾸 큰 거를 바라고 너무 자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도 너무 큰 음식점을 바라고 한 번에 그냥 단시간 내에 6개월 내에 또는 1년 내에 투자한 돈을 빼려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망하는 거고요. 처음부터 본인들이 조그맣게 테이블 6개, 7개부터 시작을 해서 제대로 고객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과 또 음식을 만드는 이런 정성스러운 마음들이 갖춰지는 거를 좀 가르쳐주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음식은 만들어져야 손님이 온다라는 거를 정말 알려주고 싶어요. 점포가 그 수익에 허덕이는 거는 이 점주들이 식재 관리라든가 로스 관리를 잡지 못해서 생기는 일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그 로스는 어디서 오냐? 식재 로스도 있지만 인력 로스도 상당히 많습니다. 사람을 잘못 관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메뉴를 담당하고 요리를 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향후에도 이 아카데미에 만약에 이 폐점을 임박해서 혹시 동아줄이라도 잡으려고 오시는 분들에게 저는 그걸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 메뉴는 나중이다. 먼저 돼야 될 것들이 안 지켜졌기 때문에 여러분네 집에 고객이 오질 않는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걸 인력 관리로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외식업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뭐 기계화, 뭐 표준화, 뭐 전문화 됐다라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아직 외식업이라는 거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지고 사람의 정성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걸 고객이 드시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이 경영주가 자기 직원을 관리하지 못하면 제일 그게 가장 힘든 부분이죠. 그래서 직원 관리가 먼저 돼서 그분들이 일사천리로 메뉴를 만들고 요리를 해야 정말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인력 관리며, 그 다음에 이 로스라는 거는 아까 이제 인력 관리가 하나 또 있지만 식재 관리. 식재 관리는 음식을 만들 줄만 알지 그 음식을 만들면서 발생되는 로스에 대한 관리를 철저하게 하나하나 짚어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정말 모릅니다. 제가 그 부분을 봤을 때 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만들기만 하고 구매할 줄만 알지 돈 주고 사오기만 하고 그거를 만들려고만 하시지 그 물건이 만들면서 몇십 프로가 로스로 발생되는지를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노하우까지 저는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단순히 보쌈만 삶아서 맛있게 삶아서 이걸 이렇게 썰어서 접시에 세팅하면 여러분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환상이고요. 폐점을 임박해서 오시는 분들은 원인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하나하나 그거를 얘기를 들어보면 다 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본인들이 아침 개점에서 폐점까지 본인들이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그거가 안 되고 있어요, 대부분이. 이 영업이라는 거는 멀리 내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거를 내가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단계별로, 1단계는 내가 음식 맛있게 만들기, 2단계는 고객 늘리기, 고객 만족하기, 3단계는 우리 매장을 좀 더 쾌적하게 만들기, 이런 식으로 뭔가 프로젝트를 본인들이 나름 설정을 해서 계속 한 단계 한 단계 이 점포가 나아지는 모습을 고객에게 알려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죠. 그냥 단시간에 그냥 빠른 회전을 통해서 빨리 그냥 손님들이 그냥 빨리 먹고 가면 그게 이제 내가 돈을 많이 번다라는 착각을 일종의 망상인 거죠. 저는 그러기 때문에 그들이 3개월 안에 돈은 많이 벌어지면 그들은 1년을 못 버티는 거죠. 제 동료들도 많이 놀부를 그만두고 음식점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꼭 그 얘기를 해줍니다. 1년 안에 내가 투자한 수익금을 뽑으려고 한다면 너는 1년 안에 너는 망할 것이다. 내가 그 얘기를 꼭 합니다. 그 마음을 갖기 전에 내가 3개월 뒤에는 뭐를 더 정성스럽게 해서 더 만들어 놓고 또 6개월 뒤에는 돈을 더 벌어서 우리 매장을 어떻게 더 만들고 또 9개월 때째는 또 12개월 때는 이런 거를 단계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손님은 제가 볼 때 계속 더 3, 6, 9, 12 배수로 저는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거를 더 실감을 한 부분들이 간혹 가맹점에서 겪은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어드바이스를 해줬던 가맹점주분들은 실제 그렇게 해서 지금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가맹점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첫 수강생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마침 그분이 이제 3월에 창업을 하신대요. 그래서 저는 아주 그분에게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다 쏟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수강료는 20만 원인데 딱 20만 원어치의 레시피만 딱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여기를 시작을 안 했습니다. 저는 가격은 어차피 우리가 어떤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냥 설정해 놓는 거고, 그 사람이 반드시 창업을 하면서 꼭 필요한 것들은 다 드릴 겁니다. 그러면 저는 그분에게 그 마음이 전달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항상 다른 8만 원짜리, 5만 원짜리가 있다 하더라도 저는 딱 8만 원어치, 5만 원어치 이렇게 장사하듯이 장사하려고 이 아카데미를 한 게 아닙니다. 어느 어려운 창업주분이나 누구든지 문을 두드려서 이렇게 배워갈 수 있는 그런 배움의 장터가 됐으면 참 좋겠고요.